5월 10일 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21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유명한 말씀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잘 따라 외기도 하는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이젠 거듭났다는 것이고, 거듭난 것은 내 주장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나타나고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해 본다면 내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 그것은 내 욕심과 내 꿈과 내 인생과 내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인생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런 것을 기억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 세상에 취해서 나의 성공을 위해, 내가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 내 자녀들에게 더 좋은 것들을 물려주기 위해 우리는 그것이 목표가 되어서 힘껏 달려갑니다. 먹을 것도 먹지 못하고 입을 것도 입지 못하고 내 허리띠 졸라매고 정말 허리가 휘도록 또 뼈가 빠지도록 열심히 일하면서 앞만 보고 달려가지요. 그러한 삶이 잘못됐다라고 우리 성도들을 폄하하거나 그것을 책망하려고 하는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가 바뀌어야 된다. 이젠 우리가 믿음이란 무엇인가? 은혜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천국을 누린다는 것이 무엇인가? 구원받았다는 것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푯대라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 구원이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입니다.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하여 고맙고 감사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뭐라도 보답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정말 보답하고 싶니? 나를 사랑하니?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있니? 우리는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뭐라도 하고 싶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내가 너를 믿고 하나 맡겨줄까? 하나님께서 맡겨놓으신 것이 있지요. 그것을 우리는 흔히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그 사명, 우리는 이 땅에서 사랑하는 것 기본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무엇을 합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것이 기본일 수 있습니다. 주일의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을 알려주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 혹시 필요하다면 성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혹시 필요하다면 돈을 벌 필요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해주시고 돈을 벌게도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케이스는 많지 않으니 우리 모두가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달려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 속에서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거룩한 꿈을 갖고 내 욕심이 아닌 예수님께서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것처럼 내가 그 예수님과 함께 복종해 가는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기분이 아니라 내 꿈, 내 계획, 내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꿈, 예수님의 계획, 예수님의 인생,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힘껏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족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내 안에 예수께서 살아가시도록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잠깐의 짧은 이야기였지만 우리가 내 삶을 쳐서 내 계획들을, 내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포함되어져 있는지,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젊음, 내 지혜, 내 경험, 내 돈, 내 사랑, 내 열정, 이 모든 것이 대부분 어디에 쓰이고 있는가 생각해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셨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순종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을 믿음에 대한 의미를 바로 알아 내 몸으로 예수님께서 사시게 하되 사명을 감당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순종하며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